안녕하세요, 김재현입니다. 아, 이게 지난 시간에 어, 이어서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 할 게 임대주택 의무 비율이랑 규모별 건설 비율이에요. 자, 정비구역에서 요만한 집이 있는데 이거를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하겠죠. 그러면 이 정비계획에서 정한 용적률이 있어요. 그걸 정비계획 용적률이라고 합니다. 정비계획 용적률. 이 용적률에 맞춰서 건물을 이렇게 짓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살고 있던 기존의 어, 세입자들이나 어, 주인들이 다시 재정착하려면 임대주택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일정 비율 임대주택으로 짓게끔 합니다. 그리고 어, 이 건물을 짓는데 주택도 아, 이 내가 새로 짓는 거니까 이왕이면은 어, 조합원들이 오십 평 이상으로 아주 으리으리하게 짓고 싶다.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버리면 어, 과밀억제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주택이 어, 공급이 줄어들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면서 주택가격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못 짓게 합니다. 그래서 규모를 제한을 해요. 마음대로 못 짓게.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어, 공공성이 가장 높은 사업이죠. 그래서 건물을 지을 때 이 규모를 국민주택 규모, 국민, 국민주택 규모면 팔십오 제곱미터예요. 이게 나중에 숫자가 바뀔 수는 있어요. 또 법이 개정되면서 지금도 어, 팔십오 제곱미터가 좀 크다. 너무 일반 국민주택으로 얘기하기에는 그런, 왜냐면 어, 이제 굉장히 소형화 됐잖아요. 일 인, 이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그래서 이제 국민주택 규모를 구십 퍼센트 이상 짓게 합니다. 엄청 많이 짓게 하죠. 그리고 거기에서 어, 임대주택을요. 임대주택을 삼십 퍼센트를 짓게 해요. 전체 세대수에서 삼십 퍼센트를 임대주택으로 짓게 하고요. 이 임대주택 삼십 퍼센트 짓는 거 안에서 또 소형, 초소형 주택, 초소형 주택을 얼마까지 짓게 하냐면 오십 퍼센트는 초소형 주택으로 지어라, 이렇게 정해놨습니다. 이 초소형이 뭘 얘기하냐면 예를 들어서 팔십, 아, 예를 든 게 아니죠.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이면, 초과하면, 이거 대형 평수예요. 초과하면 대형 평수라고 합니다. 대형 평수. 그리고, 어, 육십에서 육십일이죠. 육십일에서 팔십오 제곱미터까지는 요거는 국민주택 이하죠. 이거를 중형이라고 그래요. 중형. 그리고 사십일에서 육십까지를 소형이라고 부릅니다. 소형. 그리고 사십 이하를 엄청 작죠? 이거 초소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걸 왜 넣었냐면 일, 이인 가구가 늘어나니까 이런 초소형 주택이 어, 도심 내에 필요해서 이렇게 법으로 정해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 재개발은 재개발은 이거보다는 조금 공공성이 그래도 조금 떨어지죠. 국민주택이 팔십 퍼센트까지. 거기서 임대주택은 여기에서 십오 퍼센트 이하로 짓고요. 그리고 초소형은 사십 퍼센트까지. 이 임대주택 짓는 거에 사십 퍼센트예요. 전체의 사십 퍼센트가 아니라, 어, 초소형으로 짓게끔 하고요. 그 다음 재건축은 옛날에 재건축도 역시 의무적으로 임대주택을 짓게끔 돼 있었어요. 그런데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옛날에 오 층 이하 이런 경우는 괜찮았는데, 어, 한 십 층짜리 건물도 이제 노후된 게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수익이 안 나니까 사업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대주택을, 어, 짓지 않아도 좋다. 그래서 개정해서 빼줍니다. 그때부터 이 재건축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났죠. 어, 요거는 토지 등 소유자, 기존에, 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 토지 등 소유자는요, 얘네들은, 음, 삼십 퍼센트 이내 범위에서 면적을 축소하거나, 어, 키울 수 있어요. 축소 또는 확장할 수 있어요. 그리고 대신에 나머지에 대해서는, 나머지 세대수, 새로 짓는 세대수에 대해서는 전부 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국민주택 규모 이하로 지어라, 이렇게 된 겁니다. 임대주택은 없어요. 그러면 이 재개발이나 이게 주거에서 지은 것들은 나중에, 어, 어떻게 해요? 시장군수, 시도지사나 시장군수에게, 어, 사달라고 합니다. 시군 등에게. 이 재개발 같은 경우는, 어, 시도나 시장군수 등에게, 아, 이걸 매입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반드시 매입을 해야 해요. 시장군수 등은. 그리고 재건축은 임대가 없으니까 그럴 리가 없겠죠. 예. 그렇고 이거랑 비슷한 내용이, 어, 소형주택이에요. 소형주택 의무 비율이에요. 소형주택 이제 소형주택 의무 비율. 여기서 소형주택이라고 하니까 이제 아시겠죠? 이게 중형, 아, 저기 이 사십일에서 육십 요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죠. 예. 한번 설명드릴게요.
소형주택 의무 비율은 음, 은마아파트 아세요? 은마아파트? 은마아파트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은마아파트가 지금 현재 용적률이 백구십오예요. 백구십오. 가보시면 한 십 층에서 십오 층 정도 됩니다. 백구십오. 이미, 어, 재건축을 해서 수익을 내기에는 굉장히 힘든 구조예요. 용적률이 너무 높아요. 이게 적어도 백팔십 이하는 돼야 그래도 좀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비 계획상 정해진 게 있겠죠. 정비 계획이 어떻게 돼 있을까요? 대개들 조례랑 비슷하게 갑니다. 여기가 삼 종 일반으로 종상향을 하겠죠. 그러면 삼 종 일반은 삼백인데 조례로 이백오십이에요. 그럼 아마 이백오십 정도로 잡아놨을 겁니다. 여기까지는 제가 확인을 안 했지만, 근데 그럼 한 이 정도 되겠죠. 이 정도. 근데 옛날에는 이게 임대주택 의무 비율이 있어서 이렇게 여기다 임대주택까지 만들고 나면 이게 수익이 안 나서 이 개인 부담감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을 못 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없애주고 나니까 아, 그래도 좀 사업할 만한데 그래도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그래서 요 위에까지, 이 최대 삼 종이니까 삼백까지잖아요. 삼백까지. 이거를 법정, 법적 상한 용적률이라고 그래요. 여기까지, 어, 올려달라고, 어, 심의를 거쳐서 여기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올릴 수 있기는. 여기까지 올리면 엄청 높잖아요. 그럼 이거 그냥 주겠어요? 그냥 안 주죠. 일정 부분을 소형주택으로 지어서 공급하란 얘기예요. 누구한테? 국장이나 시도지사, 또 시군수, 또 주공, 주택공사죠. 주공 이런 데다가 주라는 얘기예요. 뭐 그냥 주는 건 아니에요. 건축비는 줍니다. 건축비는, 어, 돈을 줘요. 그런데 이 토지, 얘가 갖고 있는 대지권에 대한 토지는 기부채납 형식이에요. 그러니까 요구하는 게 아니라, 사주세요 요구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가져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소형주택 의무 비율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어, 가져간 건 어떻게 하죠? 이십 년 이상 장기 공공 임대주택으로, 어, 일반 서민들한테 공급하게 돼 있죠. 자, 이거에 대한 얘기인데, 어, 이건 아무 데서나 소형주택 공급을, 어, 의무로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정해져 있는데, 과밀 억제권역, 서인경이죠. 과밀 억제권역이나, 어, 시도 조례로 정한 데가 있을 거예요. 시도 조례로 자기네는 과밀 억제 권역이 아니지만, 어, 도심지에, 어, 주택이 부족하니까 소형주택을 짓도록 이 조례로 정할 수가 있어요. 조례로 정한 지역에서 재개발이나 재건축 얘기입니다. 재건축에서 어, 관리처분에 대한 얘기겠죠. 관리처분. 그래서 심의를 거쳐서 어디까지요? 법적 상한 용적률까지, 용적률까지 어, 건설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근데 이게 어, 내가 건물을 여기 법적 상한선까지 건물을 지을 수 있다고 해서 이게 다 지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 건축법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배웠던 국토계획법상도 있을 거고, 그 다음 뭐 공항시설법이라고 있어요. 공항시설법. 그 다음에 이거 외울 필요 없습니다. 문화재 보호법이 있어요. 문화재 보호법. 이런 법들은 어 뭔가 이 규제죠, 규제. 이런 규제들 어떤 목적이 있어서 하는 거겠죠. 안전을 위해서, 또 공항시설 안전을 위해서, 또 문화재 같은 경우는 문화재 보호를 위해서 있는 거니까 여기서 층이나 높이 또 기타 행위 제한을 했다면 어, 이 여기 법에서 여기까지밖에 못 짓게 했다면 여기까지밖에 못 짓는 거예요. 무조건 여기 다 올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진짜 그러면 도대체 얼만큼 지을 수 있냐, 의무 비율이 어느 정도냐 이거예요. 자, 과밀 억제권역이 있고요. 과밀 억제권 외 지역이 달라요. 외 과밀 억제권 내하고 과밀 억제권 외 지역하고 달라요. 내는 재개발인 경우 공공성이 있으니까 좀 많이 지어야겠죠. 오십에서 칠십오까지예요. 재건축은 이거보단 적겠죠? 재건축은 삼십에서 오십이에요. 근데 과밀 억제권 외다. 그러면 재개발인 경우 얘는 칠십오 이하로 지으면 돼요. 이 미니멈이 없어요. 미니멈이. 여기는 과밀 억제권역은 어, 최소 오십 이상은 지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재건축은 삼십 이상 지어서 공급을 해야 돼요. 근데 과밀 억제권 외 지역은 어, 미니멈이 없어요. 그리고 재건축은 재건축은 오십 이하에서 어, 조례로 정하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고요. 자, 그 다음, 자, 이거 공급하기로 했어요. 공급하기로 했으면 가격은 제가 뭐라 그랬었죠?
가격은, 건축비는 여기 이만큼 지어서 어, 이 정도 비율로, 비율이라 그래서 여기를 주는 게 아니고요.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이거를 어, 추첨을 합니다. 추첨. 공개 추첨을 해요. 공개 추첨. 이거 안 하고 어, 여기 이 부분을 달라 이렇게 하면은 이 부분의 건축비는 어떻게 하겠어요? 좀 저렴한 걸로 하겠죠. 그렇게 못하게 공개 추첨을 해요. 근데 가격은 건축비는 주거든요. 표준 건축비라고. 근데 토지는 요거는 기부채납 형식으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공개 추첨 과정을 통해서 어, 이 가격으로 공급을 하는 거고요. 그럼 누구한테 주냐? 제 이거 지울까요? 지울게요. 자, 누구한테 주겠어요? 국가, 그 다음에 시도지사, 그 다음에 시군구에게 어, 주고, 또 주공도 가능해요. 근데 어, 시도와 시군구가 우선권이 있어요. 우선권이 있어서 먼저 검토해 볼 수는 있어요. 근데 돈이 없어서 못 사겠다. 그러면 국가한테 어, 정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국가가 어, 어, 어디로 할지 정해요. 이, 인수자를 정해줍니다. 인수자를 정해줘요. 자, 이렇게 인수자가 정해졌다면 시행자는, 시행자는 어, 사전에 어, 사업 시행계획 인가 받기 전에 이 결정된 인수자와 협의를 해서요. 협의를 해서 사업 시행계획에 반영을 해야 됩니다. 사업 시행계획에 반영을 해요. 이런 내용까지 다 반영을 합니다. 어, 여기까지 내용인데요. 내용은 되게 많고 복잡한 내용인데 음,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아까 그 제가 비율 있잖아요. 비율은 음, 임대주택 의무 비율보다 소형주택 의무 비율이 조금 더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어, 고려하시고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또 사업을 위한 조치들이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 제가 아까 그 인수자를 어, 국가라고 그랬죠? 제가 잘못 썼어요. 국장이에요, 국장. 국장, 시도지사, 시군구, 그 다음 주공 등이에요.
주문 등에 하는 거고, 얘 우선권이 있고, 어, 이거를 인수할, 어, 자금이 없다. 그럼 국장한테 요구하면 국장이 인수자를 지정해주고 그 인수자와 시행자는 협의를 해서 사업시행계획 인가에 반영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사업시행을 위한 조치 계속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그 주택을 사시면요, 주택을 구매하시면은 채권을 구매하게 돼 있어요. 그게 국민주택 채권이거든요. 국민주택 채권. 이 국민주택 채권 비슷하게 또 뭐 차 살 때도 또 채권 사죠. 이런 채권을 어, 첨부 소확권 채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약간 세금 같은 성격이에요. 채권인데, 어, 주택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육억이 넘는다 그러면은 한 삼 퍼센트 정도의 채권을 구매를 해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육억 일억, 육억 일 원짜리 주택이다. 그러면 삼 퍼센트가 되겠죠. 육억을 초과하니까. 그러면 천팔백만 원 정도 될 거고요. 천팔백만 원짜리 채권을, 아, 지금 대출도 풀로 땡겼는데 이 채권 살 여력이 없으니까 은행에 할인해서 팔죠. 은행에 가면 한 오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팔아요. 그러면, 어, 구십만 원 정도를, 어, 까이고 파는 거죠. 그러면 이게, 어, 구십만 원이 뭐 일종의 세금이랑 진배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국민주택 채권은, 어, 주거환경 개선 사업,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목적은 도시 저소득층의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거예요. 도시 저소득층이잖아요. 그러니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어, 제외해줍니다. 그러니까 안 사도 좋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업 시행 계획 인가가 끝났으니까요. 토지를 사-, 수용하거나 사용할 수 있게 됐죠. 이거 왜 그렇죠? 사업 시행 계획 인가가 나면, 어, 공익사업으로, 어, 인정고시를 하죠. 사업 인정고시가 의제되고요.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일 년 이내 재결 신청을 해야 되는 게, 어, 공취법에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사업 시행 계획 내 사업 시행 계획 이, 아, 사업이 완료될 때까지, 완료될 때까지, 어, 재결 신청을 하면 됐고요. 공익사업을 위한, 어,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서, 어, 보상은 어떻게 주기로 돼 있었냐면, 어, 현금 사전 보상이에요. 사전에 현금으로 보상해야 되는데 여기선 예외가 있었죠. 어, 준공검사 후에 현물로 줄 수 있어요. 뭐 현물이라니까 말이 좀 그런데 아파트로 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현물 보상.
이게 이제 토지 사용 수용, 그 수용 사용을 할 수 있게 됐고, 그 다음 세입자 대책을 해야 돼요. 세입자 대책. 여기서는 재건축을 얘기하는 건 아니겠죠? 재건축은 아니에요. 재건축은 이미 이제 아파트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을 위해서 어, 세입자 대책을 마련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어, 어느 수준까지 해야 되냐면 어, 임시거주가 가능한 정도의 수준까지 해야 돼요. 옛날에 임대주택이 많이 없었을 때는 어디 재개발한다 그러면은 빈 공터에다가 가건물 지어놓고 거기에 사람들이 그냥 몇 년씩, 어, 이 년, 삼 년씩 살고 그랬어요. 어, 학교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그 막 빨래 막 널려 있고, 그 어린, 어린 마음에 봤을 때는 되게 즐거웠던 기분이었는데, 어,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 세입자 대책에서는 임시거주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어, 토지를 빌릴 수도 있겠죠. 그 토지가 국토, 어, 국가 거든가 아니면 지자체일 걸 수도 있겠죠. 국가 또는 지자체일 걸 수, 지자체인 경우에는요, 이거는 무료로 해줍니다. 무료. 사업을 잘 할 수 있도록 엄청 지, 지원해 주는 거죠. 어, 그리고 만약에 그 토지가, 어, 이제 이거를 쓰겠다라고 요청을 하면, 요청을 하면 거부할 수가 없어요. 거부하지 못하게 아예 법으로 딱 명시를 해놨어요. 그런데, 어, 그런 요청이 들어오기 전에 누군가 뭐 양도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죠. 뭐 사전에 뭐 계약이 돼 있었다던가, 또는 무언가를 하기로 계획이 확정돼 있는 경우, 뭐 그런 경우까지 억지로 땅을 달라는 얘기는 아니고, 이런 계획이 없다면 요청을 거부하지 마라, 이렇게 정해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민간이 빌려줄 수도 있고 또 공공기관이 빌려줄 수도 있죠. 이 경우에는 이거는 유료입니다. 유료. 시행자가 돈을 내야 돼요. 유료예요. 근데 그 시설을 쓰다가, 어, 손실을 입힐 수도 있겠죠. 손실을 입히면 협의를 해서 손실 보상을 해야죠. 그런데 그 손실 보상이, 어, 잘 안 됐어요. 협의가 잘 안 됐어요. 그러면 공치법에, 공치법 준용해서 보상해라. 공치법 준용해서 보상해라. 그 얘기입니다. 이거 얘기가 이게 은근 잘 나와요. 좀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 어, 사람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토지 등 소유자, 이, 이 토지 소유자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어, 공탁을 하고 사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어, 공탁 절차나 과정까지 알 필요는 없고요. 여기까지만 아시면 되고. 그 다음 손실보상입니다. 손실보상. 이게 손실보상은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기 좀 삭제를 지우고, 손실보상. 자, 손실보상을 법으로 정해놓은 기준이 있을 거예요. 이 기준 이상으로 했을 때, 아, 어, 법으로 정해놓은 것보다 더 많이 했으니까 너는 좀 더 높게 지어. 이백오십, 아, 이십, 백이십오 퍼센트까지 어, 범위에서, 이하 범위에서 용적률을 완화시킬 수 있어요. 이게, 이게 왜 나왔냐면 예전에 용산 참사 기억나시나요? 뭐 대충 비슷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어떤 분이 어, 권리금 주죠, 상가. 권리금 일억을 주고 치킨집을 차렸어요. 뭐 오백에 한 오십 정도 줬을 겁니다, 매월. 그래갖고 한 일 년 했나 한 이 년 정도 했나 그러는데 갑자기 재개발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 가장 큰 손실이 뭐예요? 최대 한 사 개월 정도 보상을 해, 해주거든요. 이 사 개월 가지고는 이거 치킨집 하려고 들어갔던 시설 이거, 이거 못 쓰게 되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권리금 일억을 어디서 찾냐는 거죠. 이 돈 받아, 받아가지고는 다른 데 가서 이 똑같은 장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먹고 살 길이 막막하죠. 그러니까 이게 죽기 살기로 이제 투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이 있고 나서부터 여럿 죽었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 손실을 어, 법에서 정해놓은 기준보다 그 이상 해준다면 이만큼 지어야 될 거를 이만큼 짓게 해주겠다, 그 얘기예요. 그 다음 계약, 어, 계약 해지에 대한 얘기인데요. 자, 여기에 상가에 사람들이 이렇게 입주해가지고, 어, 빌려서 장사를 할 수도 있고요. 또 임차인도, 임, 임차인이죠. 임차인도 있을 거고요. 뭐 또 때로는 지상권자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 또 뭐 전세권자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재개발이나 재건축으로 인해서 더 이상 이걸 이제 임대 목적을 더 이상 달성하기 어렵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계약을 해지하고 싶겠죠. 근데 계약 관련해 가지고 법이 있죠. 상임법이라고 그러죠. 상가임대차보호법. 또, 어, 주택은 주택임대차보호법 있죠. 그 주임법이라고 그래요. 주임법. 이거에 관해서는, 어, 적용을 하지 않겠다. 법이 있지만 적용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나가면 보증금 누구한테 받아요? 또 집주인한테 달라 그러면 돈이 있나 없나 그러면서 차일피일 미루나면 사업 진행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시행자한테 요구를 합니다. 그럼 시행자가 돈 일단 주고요. 그 다음에 구상을 합니다. 토지주한테 나중에 돈을 청구하죠. 안 주면 어, 그 재산 시행자가 갖고 있잖아요. 압류해버려요. 예, 구상한다.
까지 하시면 되고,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 사업 시행 계획이 끝났어요. 예, 좀 내용이 굉장히 많죠. 특히 어, 조합이나 이쪽에서 좀 복잡한 내용들이 많았어요. 의결 정족수라든가 의사정족수, 뭐 출석률 이런 거 얘기 나오면서 되게 좀 복잡하게 느껴질 거예요. 제가 어, 여기에 설명드리고 말씀, 어, 판서한 내용들을 잘 적어 놓으셨다가 책을 보세요. 책을 보시면 아, 이 얘기가 이 얘기구나 해서 맞춰나가시는 그 시간이 필요해요. 그냥 이것만 제가 말씀드린 것만 봐서도 어렵고요. 책만 봐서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 학습하신 거를 책을 가만히 읽어보면서 아, 이 내용이 이 내용이구나 라고 이렇게 맞춰나가는 한 작업을 어, 진행해 보도록 하시면 학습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